할렐루야! 오늘은 겟세마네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자신의 앞에 십자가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신 날입니다. 이날 예수님께서는 걸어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뭘 타고 올라가셨죠? 어린 나귀, 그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십니다. 이때 사람들은 뛰쳐나와 종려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는데요. 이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예. 이렇게 예수님이 입성하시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나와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호산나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구하옵나니 구원하소서라는 뜻의 말입니다. 호산나 그러면 구하옵나니 구원하소서. 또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말은 다른 말로 메시아여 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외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말은 메시아여 구하옵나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친 것이었습니다. 이때 이들은 이렇게 외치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면서 종려가지 나무를 흔들었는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는데, 이때 이 종려나무가 사용되었다. 그래서 오늘을 종려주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제부터 종려가지가 사용돼서 종려주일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흔히 오늘을 종려주일, 그날 종려가지를 흔들었다. 그래서 종려주일이라고 일컫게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이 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고난주간은 시작이 됩니다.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아니고 오늘부터 고난주간입니다. 이렇게 고난주간이 시작되고 토요일로 고난주간이 마치고 주일날 부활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보면 이 복음서의 삼분의 일이 이 일주일에 대한 말씀으로 딱 그렇게 묵상이 돼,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일주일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다라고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기간이라 라는 내용입니다만, 이 핸드폰 다 끄세요. 끄시고 이 예배 시간에 핸드폰 이렇게 올리지 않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런 날이 이 고난 주간인데요. 오늘은 이 중요한 일주일인 고난 주간 중 목요일 밤에 있었던 사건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오늘 보면 삼십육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주간 중 마지막 공적 사역을 마무리하는 자리가 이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사역을 끝으로 예수님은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고 한 일이 무엇이었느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앞에 있자 정말 코앞에 다다르자 다른 만사를 제쳐놓고 하나님께 기도로 그 시간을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만, 그렇다면 여러분, 이 기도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이며 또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간절한 기도의 자리였겠습니까? 바로 죽음이 코앞에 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주목해 볼 것은 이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주목하고 따라해야 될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보며 우리가 중점을 둬야 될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우리들이 주목해 보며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가 답습해야 될, 따라해야 될 기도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라기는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 드리셔서 하나님 영광 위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며 동행하시는 기도의 능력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그 절박한 기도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기도는 내용은 무엇일까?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앞을 보시며 시작! 기도를 통하여 먼저 예수님 자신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시더라는 것입니다. 뭘 보시더라고요? 먼저 예수님 자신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삼십팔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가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지금 십자가 죽음이라는 사실이 예수님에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도 그 십자가 죽음이 굉장히 큰 부담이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죽음은 그 당시 로마가 유대인들을 핍박하며 다스리는 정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는 사람들을 세워놨습니다. 보고 두려워하라고. 그러니까 예수님도 보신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게 죽어가는지를.
그래서 심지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이 사실을 놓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앞으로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얼마나 부담이 되시고 간절하시고 마음이 힘드셨으면, 얼마나 부르짖으셨으면 땀에 피가 섞여 나왔다는 거예요. 사람이 정말 간절하게 피토하듯이 기도하면요, 땀에서 피가 섞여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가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큼 십자가 사건이라는 사건이 예수님에게 절박하셨다는 것입니다. 부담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이 십자가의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내가 안 져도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는데, 그 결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안 지게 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더 이상, 예수님을 더 이상 찾지 않고 이제 예수님 안 죽여도 된다고 포기했느냐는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포기 안 했지 않습니까? 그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다시 말해 간절히 기도하시며 땀에 피가 섞여 나올 정도로 기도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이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들이 주목해 볼 말씀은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렇게 땀에 피가 섞여 나올 정도로 기도했지만 상황은 바뀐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전히 십자가를 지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대신 뭐가 바뀌고 있느냐? 예수님이 바뀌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뜻이 바뀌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각이 바뀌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우리는 기도할 때 하면서요, 뭘 기도하느냐? 주로 다른 사람이 바뀌는 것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 때문에 문제입니다. 저 우리 남편 때문에 문제입니다. 우리 아내 때문에 문제입니다. 누구 때문에 문제입니다. 어느 집사님 때문에 문제입니다. 그 사람이 좀 바뀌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또 기도할 때 뭘 이야기하느냐? 우리 주변의 상황이 바뀌길 놓고 기도합니다.
즉 다시 말해 문제 해결의 근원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문, 내가 아닌 다른 상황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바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기도에 쉽게 응답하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상황이나 다른 사람이 바뀌기를 기대하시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내가 먼저 하나님 뜻대로 변화되길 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당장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하며 뭘 기도했을까요? 그의 기도의 제목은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서 육체의 가시가, 질병이 떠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안질이라는 병을 갖고 있습니다. 눈이 이 안질로 너무나 안 좋아서 글을 항상 디모데가 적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제일 큰 병은 간질이라는 병을 갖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전하다 곳곳에 간질 때문에 쓰러져서 부들부들 떱니다. 발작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귀신 들렸다고 다 도망갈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을 경험한 바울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병이 떠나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떠나가게 하셨습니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은 바울을 그 기도를 통하여 깨닫게 하셔서 바울이 바뀌게 하시는데요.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기도를 통하여 병마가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어떤 은혜를 허락하시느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육체의 가시가 자신을 더욱 겸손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그리고 그 가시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더 매달리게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부터 다른 데로 눈 돌리지 않게 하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계기였음을 그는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때까지 불평하던 바울이 감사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적국의 수도인 니느웨 성을 멸망을 요구했던 요나 선지자. 요나 선지자는 끝없이 불평합니다. 왜 불평합니까? 하나님, 저 앗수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저 앗수르, 니느웨 그 수도가 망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니까 막 불평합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요나서 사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래, 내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니 응답해 주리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바뀌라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긍휼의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박넝쿨 하나도 내가 아껴서 어? 그 낭쿨 없어지니까 불평하며 없앴다고 그러하는데 내가 만든 저 성의 사람들을 내가 용서해 주는 것이 뭐가 그렇게 못마땅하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긍휼의 사람인 걸 왜 깨닫지 못하느냐? 네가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변화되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화집에서 읽은 이야기입니다만 남편이 교회를 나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교회 나오라 그래도 그렇게 안 나오고요. 근데 대신 교회 나오라 그러면 더 술을 마신답니다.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것은 강 큰 남자가 돼서 친구들하고 삼 일에 한 번씩 술 마시고는 이 차로 집으로 데리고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술 친구를 집으로 데려오면 여러분 어떠십니까? 예. <laughs> 술 잔뜩 먹고 그래 친구들은 가고 혼자 이제 퍼질러서 잔다는 거예요. 그럼 다 밤늦게 이제 새벽에 다 치운다는 거예요. 몇 시까지 그 마시겠습니까? 늦게까지 마시겠죠. 다 치우고 나서 기가 막힌 거죠. 앉아서 항상 다 치고 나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언제까지 이 모양 이 꼴로 살아야 합니까? 저 화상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기도합니다. 맨날 눈물로 좀 바뀌게 해달라고. 근데 그날도 그렇게 기도하다가 문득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항상 기뻐하라. 그래서 기도의 제목을 바꿨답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기뻐할 것은 없지만 좌우지간 감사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다니까 감사한 생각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무슨 생각이 나오냐? 그래도 과부보단 낫지 않느냐? 고주망태가 되어도 집은 찾아오지 않느냐? 음? 그리고 대 제일 좋은 거는 토요일 날 술을 잔뜩 마시고 뻗어가지고 주일날 교회를 가든 말든 신경을 안 쓰고 붙잡지 않고 방해를 안 하니까 이게 좋지 않느냐? 그러니까 마음에 기쁨이 오더라는 거예요. 웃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술 먹고 이제 목이 말라 찬물 마시려고 눈을 떴다가 부인이 보니까 실실 웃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 이 부인이 실성을 했나? 술 먹는다고 그렇게 펄펄 뛰던 부인이 이제 날 보고 술 먹고 하는데 웃고 있는 걸 보고 이상해서 왜 그러냐고 무서워서 물어봤다는 겁니다. 그러자 부인이 뭐라고 이야기하니까 당신에게 사는 것이 너무 고맙다 하더라는 겁니다. 뭐가 고맙냐고 물어보니까 느낀 걸 하나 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남편이 가만히 듣더니 그러답니다. 다음 주부터 내가 당신하고 같이 교회 나갈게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 부인은 감정합니다. 내가 십 년 동안 응 기도하여도 응답 없으시던 하나님께서 내 감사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불평에 응답하지 않으시던 하나님께서 내가 변하여 기쁨으로 감사했더니 응답하셨습니다. 영상신학자 중에 안소니 멜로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분입니다. 그는 그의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참 마음에 와닿는 말이었습니다. 이분은 뭐라 그랬냐면, 내가 청년 시절에는 전 세계를 변화시켜 주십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세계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변화되어야 됩니다. 기도를 드렸습니다. 중년이 되어서는 내 이웃을 변화시켜 주십사고 옆집을 변화시키고 저 사람을 변화시켜 주시고 누구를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제 칠십 세가 된 오늘은 오직 하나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기도하시면서 주로 무엇을 놓고 기도하셨습니까? 누구 때문에 문제고 어떤 상황 때문에 문제고 그거 바꿔달라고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면요, 하나님은 나머지 것은 알아서 변화시켜 주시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남의 탓하며 남 바라보며 불평하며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먼저 자신이 변화되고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시며 기도를 통하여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변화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더 귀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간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하나 우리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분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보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실 힘도 얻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뭐도 얻고 계시더라고요? 사명을 감당할 힘을 얻고 계시더라고요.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앞으로 보시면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여기에 보면 기도의 시간 순간순간 예수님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마음이 비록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됐지만, 그러나 그 마음, 본 마음 속에는 십자가를 지고 싶으시다는 겁니까? 지기 싫다 하시는 겁니까? 지기 싫다는 거예요. 예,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 정말 십자가를 지기 싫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본인에게 고민이 되고 힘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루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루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빌라도 앞에 서서, 바리새인들 앞에 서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더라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말씀, 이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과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아멘. 무슨 말이에요? 얼마 전까지 십자가의 죽음에 두려워하던 예수님께서 이제는 뭐라 하냐? 당당히 십자가를 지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단순히 이제 하나님 뜻에 순종하니까 십자가를 지겠다, 그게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떨리는 게 없어집니까? 그건 아닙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달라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겟세마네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더하여 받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빈자의 성녀 마더 테레사를 아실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그는 천구백사십 년대에 인도 콜카타 빈민 지역에서 빈민 구제를 시작하여 천구백칠십구 년 노벨 평화상까지 받게 된 인물입니다만, 그런데 그녀의 빈민 구제 사업은요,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웬관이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인도에는 밥을 굶어 죽는 사람도 많은 사고 아픈 환자도 많았어요. 길거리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지가 사람을 파먹어도 누가 그를 돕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게 인도 상황이었답니다. 그런데 그들을 돌보려는데 여자 혼자 힘으로 돌봐야 됩니다. 누구도 돕는 사람 없어요. 혼자가 감동받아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도 돕는 사람 없이 혼자 해야 됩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또 더 기가 막힌 것은 그 지역이 힌두교인들인 거예요. 이 기독교인인 이 테레사 여사가 가서 일을 한다 그러니까 아예 상대를 안 합니다. 없는 사람 취급합니다. 대꾸도 안 합니다. 관공서에 들어가서 물어봐도 아무도 말 대꾸 안 합니다. 인간 취급을 안 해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일을 여자 혼자 힘으로 감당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 뒤에 노벨상을 타게 됐을 때 기자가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여자 혼자 몸으로 그 어려움을 다 이겨낼 수가 있었겠, 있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그때 마더 테레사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들고 어려워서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뭘 놓고 기도합니까? 주로 내가 성공할 수 있게 기도해야 되고 내 자녀가 성공할 수 있게 기도하고, 그런 기도가 우리 기도의 주 내용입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원하시는 건 뭐냐? 그런 것보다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구하기를 원하시고 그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더라는 거예요. 이는 당장 사도 바울만 보아도 알 수 있는데요. 육체의 가시를 놓고 그렇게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은 하나님께서, 그러나 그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아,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앞으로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남들이 볼 때는 부정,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믿지 않는 그곳에 가서 어떻게 혼자 전해서 교회를 세울 수 있느냐? 근데 그 일을 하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명 감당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이루어지는데 저와 여러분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때 능력을 더하여 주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내 욕심만 놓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지 못하지만 우리가 사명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능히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명한 신학자 중에 폴 틸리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분인데요. 그의 책 존재로서의 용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숙명적으로 실존적 불안에 시달리고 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니까요. 우리가 창조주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창조주면 불안해할 게 없어요. 근데 내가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죽음도 있고요, 공허도 있고요, 죄의 문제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있어서 시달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들은 이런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끊임없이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저는 여기에다 한 가지를 더하고 싶습니다. 기도를 하더라도 이기적이고 편파적인 기도, 그저 내 가족, 내 자녀, 이 잘 되기는 기도가 아니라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주님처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부족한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이고 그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따라 하시겠습니다. 집사님, 기도하실 때마다 무엇보다 먼저 집사님이 변화가 되며 나아가 사명을 감당할 능력도 받으셔서 집사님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가진 자로 변화되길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 우리 앞을 보시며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주님이 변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주님의 뜻과 생각이 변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하여 십자가 사명을 감당할 능력도 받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다시 한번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그 자리에 계시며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그 주님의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도 기도할 때마다 먼저 내 자신이 변하며 나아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능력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